김효주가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시즌 첫 메이저 대회인 셰브론 챔피언십에서 연장전 끝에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김효주는 28일 미국 텍사스주 우들랜즈의 더 클럽 칼턴 우즈 잭 니클라우스 시그니처 코스에서 열린 대회 최종 4라운드에서 버디 3개와 보기 하나를 묶어 2언더파 70타를 쳤습니다. 최종 합계 7언더파 281타를 기록한 김효주는 인루어닝, 에리야 쭈타누칸, 린디 덩컨, 사이고 마오와 동타를 이뤄 5명이 치른 연장전 첫 번째 홀에서 파를 써내며 버디를 잡은 사이고에 이어 준우승했습니다. LPGA 투어 통산 7승의 김효주는 3월 말 포드 챔피언십에 이은 시즌 2승을 달성하지는 못했으나 올해 세 번째 톱10에 진입했습니다. 지난주 JM 이글 LA 챔피언십에서 시즌 처음으로 컷탈락한 뒤 메이저 대회에서 반등에 성공하며 이어질 대회들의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3라운드까지 공동 선두에 4타 뒤진 공동 11위였던 김효주는 이날 3번 홀 보기로 초반엔 주춤했으나 6에서 8번 연속 버디로 기세를 올렸습니다. 까다로운 핀 위치에 적잖은 바람과 단단해진 그린까지 겹쳐 선두권에서도 선수들이 좀처럼 쉽게 타수를 줄이지 못한 가운데 김효주도 8번 홀 이후에는 모두 파를 적어내는데 만족해야 했습니다. 경기를 마쳤을 때 공동 3위였던 김효주는 요동치는 선수권 판세 속에 결국 5명의 공동 선두에 합류하며 연장전으로 향했습니다. 김효주는 18번 홀에서 이어진 1차 연장전에서 침착하게 세 번째 샷을 그린에 올렸으나 버디 퍼트가 왼쪽으로 흐르며 파로 마무리했고 이후 버디를 솎아낸 사이고에게 트로피를 넘겨줬습니다.